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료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쎄트렉아이예요. 쎄트렉아이라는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좀 자세하게 좀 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이슈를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쎄트렉아이 이슈를 좀 봅시다. 자, 쎄트렉아이. 얘도 그쵸? 이번에 위성 관련주죠. 자, 최근에 이제 인공위성 기술을 넘겼대요. 우리벌, 야, 이런 이슈도 있네. 개발 인력 설립사 무단 이전 혐의로 검찰, 정부 예산 200억 투여에도 국가, 와, 이거는 기술 유출은 심각하죠. 자, 봅시다. 한국 최초 인공위성 우리별 1호를 개발한 핵심 인력이 설립한 쎄트렉 아이와 이사회 의장이 국가 핵심 기술 정부 허가 없이 아랍에미레이트의 기술 이전한 협의로 검찰에 넘겨졌다. 쎄트렉 아이가 UAE에 넘긴 인공위성 제조 운영 기술은 정부가 약 200원의 비용을 지원해 개발됐다. 쎄트렉 아이는 해당 기술을 국가 핵심 기술로 판단하지 않아 정부 등록 및 신고 절차를 밟지 않았다는 입장이다. 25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충남경찰청 산업기술보사대는 쭉 나오고 있고요. 악재죠, 악재. 자, 최초 위성기업인 우리별을 개발한 카이스트 인공위성센터 인력들이 설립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최근에 이제 경영권을 인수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자, 안타깝죠. 이슈 자체가 나쁘죠, 나빠. 그쵸. 실적들은 어땠나요? 아, 이거는 악재, 악재. 그쵸. 그러니까 예를 보시면, 자, 최근에 이제 실적도 좀 나아지고 있는 흐름인가? 실적도 좀 나아지고 있는 흐름에 악재가 나온 거지. 악재 자체가 나온 거예요. 자, 이제 이런 이슈, 뭐 무난한 실적, 추가 위성 임대 계약을 기대, 이런 이슈가 나오긴 했지만, 제가 볼 땐 이제는 뭐예요? 예. 보시면 중요한 건 뭐냐면 악재인 거지. 기술적인 악재예요. 그러면 우리가 월봉부터 보시면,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얘는 중요한 자리가 어딜까요? 기본적으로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 전에 고점인 월봉에서 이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고 시작을 했던 지점이 여기야. 그리고 여기에 절반도 이렇게 중요하게 하면 우리가 기준이 되는 부분과 기준점을 잡을 수 있어요, 없어요? 당연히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은 어디가 중요해요? 맞습니다. 44,000원이라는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럼 이거를 주봉이고요. 자, 주봉에다 44,000원을 그도록 할게요. 44,000원. 그쵸? 이 가격이 조금 중요한 가격대요. 여기까지는 열어놓으죠. 오늘도 여기까지 빠졌다가 다시 상승을 하긴 했지만 이 44,000원이라는 가격이 엄청난 가격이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일봉에서 분석을 드리기 전에요. 자, 우리는 소통방이 있어요. 소통방 뭐예요? 여러분들과 제가 소통을 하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입장하셔요. 어제도 7% 이상 수익 청산했죠, 모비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입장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입장하시면 돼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입장이라고 남겨주시거나 영상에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자, 예, 그래야지 입장을 하세요. 자, 44,000원 일봉에 긋고, 그렇죠? 44,000원을 이렇게 일봉에 그어놓고 보니, 그쵸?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지지선입니다. 그래서 얘는 조금 고민을 해보셔야 될 자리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쵸? 이 부분의 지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를 이탈하게 된다면 여러분 조금 손절 고민해 보셔야 될 자리 같고요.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 언제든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남겨주시고, 지금 우리가 로봇주를 좀 사도록 할게요. 제가 볼 때는 로봇주들이 많이 오르긴 했지만 부품주는 전혀 안 올랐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부품주를 사야 되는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자, 지금 미래 산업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예, 로봇 쪽으로 갔어요. 로봇 쪽으로 하고 있었죠. 저는 로봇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보이시죠? 로봇 팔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 로봇 팔이 중요할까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전부 다 로봇이 아무리 발달해도 여러분들 정밀 액추에이터, 그쵸? 가 없으면 무용지물이에요. 물류, 철강, 제조 모든 로봇 확산에 보다 절대 필수 핵심 부품이죠. 손가락을 만들 수 있는 부품이 나와야 돼요. 이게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물류업계 혁신이 되겠죠. 아마존, 쿠팡 등 글로벌 물류 기업들이 로봇 도입이 가속화되겠죠. 그리고 철강업계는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 혁신이죠. 맞아요. 능률이 엄청 올라요. 자동차는 어때요? 맞아요. 현대 기아차 등이 정밀 조립 로봇을 확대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복잡한 부품 조립은 어떻게 될까요? 고성능 구동 시스템 없이는 불가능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로봇 액추에이터가 핵심인데 보시면, 자, 영상에서 보이시잖아. 철강을 들죠. 또 어때요, 여러분들? 작업을 하죠. 작업을 하고 철강을 들어올리고 반도체 작업을 뭐가 해요? 로봇 팔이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그렇다면 영상에서 확인된 핵심 기술은 뭐예요? 초중량물을 여러분들 이송해요. 그쵸? 마이크로 정밀 조립을 해요. 보다 완전 무인화 자동 생산 라인이 구현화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다면 현재 시장은 급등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들. 그쵸? 2030년이 되면 150조 이상이 돼요. 글로벌 액추에이터 시장이 보다 예, 30배라는 거죠. 그리고 대량 상용화 예상 기간은 2년이에요, 여러분들. 그럼 얼마 안 남았죠, 여러분들. 지금 이 투자 포인트 및 경쟁력, 독점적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을 사야 되고요. 안정적인 수주래요. 지금 삼성과 현대, LG의 독점 공급 계약을 하고 있어요. 현재 글로벌 확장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보다 국내 유일의 정밀 액추에이터, 손가락을 만드는 기술을 갖고 있고요. 대기업 독점 공급으로 안정적인 매출이 구조되고 글로벌 정부 R&D 과제 다수 참여로 기술력을 인정받았어요, 여러분들. 글로벌 시장 진출을 통한 성장 동력까지 확보됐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현재 주가 4만 원이에요. 4만 원.
충분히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굉장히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죠. 자, 강력한 상승 모멘텀 있고 기술적 돌파가 되고 중장기 성장 엄청나죠. 장기 비전도 엄청나요. 그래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종목 원하시는 분들은 자, 우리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내일부터 여러분께 영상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종목 영상 원하시는 분들은 종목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